아차산 해맞이공원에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잠실의 롯데월드가 보이고 쭉 한강 돌아서 이렇게 서울 시내가 잘 보입니다. 이쪽으로는 멀리 남산도 보여요. 와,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아차산은 그리 높지 않아서 누구라도 쉽게 산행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서울 야경을 보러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하고요. 낮에도 정말 전망이 좋더라고요. 저는 해질녘이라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. 어쩌면 석양이 저렇게 예쁘니까 정상에 가면 일몰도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쉬엄쉬엄 올라갔습니다. 여기까지 갈 때만 해도 정말 몰랐습니다. 정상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을 줄, 너무 예뻤어요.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예쁜 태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산 너머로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정말 시간도 너무 잘 맞춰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서산 너머로 지는 해를 머리에 이고 내려오는 발걸음은 너무나 가벼웠습니다. 아차산에 오르시면 이렇게 일몰 시간에 맞춰서 한번 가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맘뜨락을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